따끈하니 좋네. 어, 갑자기 왜 어지럽지? 아이고 머리야.
여러분, 오늘도 평소처럼 목욕하실 생각이시죠? 그런데 단언컨대 70대 이후에는 그 평범한 목욕이 한 사람의 마지막 행동이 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추우니까 뜨거운 물에 바로 들어가고 밥 먹자마자 씻고 시원하게 때 밀고 아무렇지 않게 벌떡 일어나는 그 순간, 욕실은 휴식 공간이 아니라 생사를 가르는 장소로 바뀝니다. 더 무서운 건 쓰러지기 전까지 본인은 아무 이상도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어제도 멀쩡했고 평생 해오던 대로 했을 뿐이니까요. 지금부터 왜 70대 이후에는 목욕이 가장 위험한 시간이 되는지 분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달 떨리는 목소리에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74세 김영자 어르신의 아들분이셨는데 어머님이 평소처럼 저녁 식사 후 목욕을 하시다가 욕조 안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다는 겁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되셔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결과는 전혀 달라졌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김영자 어르신은 평생 같은 방식으로 목욕을 해오셨다는 점입니다. 50년 넘게 한 번도 문제 없던 습관이었는데 왜 하필 그날 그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바로 여기에 70대 이후 목욕이 가장 위험해지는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살펴본 자료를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욕실에서 발생하는 급성 쇼크 사고의 약 80%가 새로운 행동이나 무리한 시도가 아니라 평소와 똑같은 습관을 반복하던 중에 발생합니다. 즉, 평생 해오던 바로 그 목욕 습관이 어느 순간부터는 몸을 위협하는 도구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오늘 저녁 평소처럼 목욕하실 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에서는 자세히 다뤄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마주하는 현실은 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조용히 변합니다. 혈관은 예전처럼 탄력이 없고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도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지요. 차가운 욕실에서 갑자기 옷을 벗고 뜨거운 물에 몸을 담갔다가 아무렇지 않게 벌떡 일어나는 겁니다. 이 짧은 순간의 온도 변화가 혈관과 심장에는 감당하기 힘든 충격이 됩니다.
더 무서운 건 대부분 본인도 위험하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다는 점입니다. 어제도 멀쩡했으니까요. 평생 해오던 대로 했을 뿐이니까요. 그러다 쓰러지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아, 이건 몰랐어도 너무 몰랐구나 하고 말입니다. 특히 겨울철 욕실은 단순한 세면 공간이 아니라 준비 없이 들어가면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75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멈춰야 할 위험한 목욕 습관 5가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이 정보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도 하고 계신 습관이 있다면 오늘부터 바로 멈추셔야 합니다. 이 내용이 필요하다고 느껴지셨다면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박사님, 저는 평생 그렇게 씻어왔는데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멀쩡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함정입니다. 지난해 제게 상담을 요청하신 72세 박정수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정말 규칙적이고 깔끔한 생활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매일 저녁 6시 30분에 저녁 식사를 마치고 7시 정각에 욕실로 들어가 뜨거운 물에 몸을 푹 담근 뒤 깨끗하게 때를 밀어내는 것이 50년간의 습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12월 어느 날 저녁 평소와 똑같이 목욕하시던 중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려 하셨지만 욕조에서 일어서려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그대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따님이 목욕 시간이 길어진 것을 이상하게 여기고 욕실 문을 두드리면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119에 신고해 응급실로 이송됐는데 혈압이 190에서 60으로 급격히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담당 전문의가 말하기를 조금만 늦었으면 정말 위험했을 거라고 했다고 합니다. 박정수님은 그때까지도 이해가 되지 않으셨습니다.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말입니다. 또 다른 분은 69세 최영희 님입니다. 이분은 특히 깔끔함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전신을 비누로 꼼꼼히 씻고 때수건으로 빨갛게 될 때까지 문지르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온몸이 가렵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상처가 나도 잘 아물지 않고 염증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지만 점점 심해졌고 결국 제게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살펴보니 과도한 세정으로 피부 장벽이 크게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로 매일 씻는 습관까지 겹치면서 피부는 더 건조해지고 자극에 대한 방어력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평생 해오던 습관을 그대로 반복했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시도도 아니고 무리한 행동도 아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문제 없던 그 습관이 70대에 들어서면서 독이 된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정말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혈관벽은 두꺼워지고 탄력은 줄어듭니다. 체온을 조절하는 자율신경계도 예전만큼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합니다. 피부는 얇아지고 수분을 붙잡아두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젊었을 때처럼 행동합니다. 찬 욕실에서 갑자기 옷을 벗고 뜨거운 물에 바로 들어가고 세게 문지르고 벌떡 일어서는 것입니다. 이런 급격한 변화가 나이 든 몸에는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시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습관 중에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위험한 습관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안전한 목욕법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정보가 더 필요하시다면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70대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목욕 습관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중에서 지금도 하고 계신 습관이 있다면 오늘부터 멈추셔야 합니다. 첫 번째, 찬 욕실에서 갑자기 옷부터 벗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욕실에 들어가자마자 습관적으로 옷부터 벗습니다. 그런데 이 습관이 매우 위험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겨울철 욕실 온도와 거실 온도 차이가 10도 이상 날 때 급성혈관 사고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따뜻한 거실에 있다가 차가운 욕실로 들어가면 몸은 체온을 유지하려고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킵니다. 그 상태에서 갑자기 옷을 벗으면 체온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혈관은 더욱 수축합니다. 이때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고 혈관 벽에는 큰 압력이 가해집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76세 김철호님은 욕실에 들어가자마자 윗옷부터 벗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겨울날 평소처럼 옷을 벗는 순간 갑자기 가슴 통증을 느꼈고 검사 과정에서 부정맥 소견이 확인됐습니다. 이럴 때는 욕실 온도를 먼저 올리셔야 합니다. 온풍기나 열선 매트를 이용해 목욕하기 최소 10분 전부터 욕실을 따뜻하게 만들고 공기가 훈훈해진 뒤에 옷을 벗는 방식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식사 후 바로 목욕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시지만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대한노인의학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식사 후 1시간 이내에 목욕할 경우 소화불량과 혈압 급강하 위험이 5배 높아진다고 합니다. 식사를 하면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몰립니다. 그런데 이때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액이 피부 쪽으로도 몰리게 됩니다. 결국 심장과 뇌로 가는 혈액량이 부족해지면서 어지러움이나 실신이 생길 수 있습니다. 71세 이순자님은 저녁 식사 후 30분 만에 목욕하는 것이 40년 습관이었습니다. 어느 날 욕조에서 메스꺼움과 어지러움을 느꼈고 급히 나오려다 넘어져 다리를 다친 일이 있었습니다. 식사 후에는 최소 2시간은 기다리시는 편이 안전합니다. 그 시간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정리 같은 활동을 하시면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목욕 전 준비 시간도 확보됩니다. 세 번째, 뜨거운 물에 바로 풍덩 들어가는 습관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를 보면 70세 이상 어르신의 73%가 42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서 목욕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갑자기 들어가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혈압이 뚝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탕에 목까지 담그는 분들은 더 위험합니다. 수압 때문에 심장에 부담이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68세 박영수님은 매번 45도 정도의 뜨거운 물에 목까지 담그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호흡곤란과 두근거림이 생겼고 검사에서 부정맥 소견이 확인됐습니다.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 사이로 맞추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발끝부터 천천히 들어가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 목까지 담그지 말고 가슴 아래까지만 담그는 방식이 좋습니다. 네 번째, 욕조에서 벌떡 일어나는 습관입니다. 목욕을 마치고 갑자기 벌떡 일어서면 위험합니다. 국립중앙의료원 응급의학과 통계를 보면 욕실 낙상 사고의 42%가 욕조에서 일어날 때 발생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면 혈관이 확장된 상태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서면 중력 때문에 혈액이 다리 쪽으로 몰리면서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립성 저혈압이며 심하면 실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74세 조명자님은 20분 정도 탕에 몸을 담근 뒤 갑자기 일어나는 습관이 있었고 어느 날 일어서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며 욕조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욕조에서 나올 때는 단계적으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먼저 앉은 상태에서 30초 정도 기다린 뒤 욕조 가장자리를 잡고 천천히 일어서십시오. 일어선 뒤에도 10초 정도 더 기다린 다음 움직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 거친 때수건으로 세게 밀어내는 습관입니다. 깔끔함을 중시하시는 분들이 특히 많이 하시지만 나이 들수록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대한피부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후 과도한 때밀기로 인한 피부 손상이 증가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두께가 얇아집니다. 그런 상태에서 거친 때수건으로 세게 밀면 피부가 쉽게 상처나고 세균 감염 위험도 높아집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고 염증으로 번질 수 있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67세 한영옥님은 목욕 때마다 때수건으로 피부가 빨갛게 될 때까지 밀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등 쪽에 상처가 생겼고 낫는 듯 하다가 다시 터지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확인해 보니 피부 방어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때를 밀어야 한다면 거친 때수건 대신 부드러운 면 타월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힘을 빼고 살살 문지르는 방식으로 바꾸고 매일 하지 말고 횟수를 크게 줄이셔야 합니다. 이 5가지 중 지금도 하고 계신 것이 있으십니까? 있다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훨씬 안전하게 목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박사님, 그럼 어떻게 씻어야 깨끗하면서도 안전합니까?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깨끗함보다 안전함이 더 중요해집니다. 먼저 씻는 횟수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젊었을 때처럼 매일 전신을 비누로 씻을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지 분비량이 줄고 신진대사도 느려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렇게까지 오염이 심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매일 강하게 씻으면 피부를 보호하는 자연 보호막이 손상되어 가려움증이나 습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전신 목욕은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나머지 날에는 얼굴, 겨드랑이, 사타구니 같은 부위만 관리하셔도 위생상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목욕 횟수를 줄인 뒤 피부 트러블이 완화됐다고 말씀하십니다. 물 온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뜨겁다고 느낄 정도의 물은 피부 건조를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목 안쪽에 물을 묻혔을 때 미지근하다고 느낄 정도가 적당하며 온도계로 재면 38도에서 40도 사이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감각이 둔해져 뜨거운 물에 데어도 초기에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73세 정미경 님이 그런 경우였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발을 담갔다가 화상을 입었는데 처음에는 거의 느끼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후 상처가 덧나면서 확인해 보니 2도 화상이었습니다. 목욕 시간도 줄이셔야 합니다. 탕에 담그는 시간은 최대 10분, 전체 목욕 시간도 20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있을수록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혈압 변동도 커질 수 있습니다. 비누 사용법도 바꾸셔야 합니다. 온몸에 비누칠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팔다리 같은 부위는 물로만 씻어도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비누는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가락 사이처럼 냄새나 세균이 생기기 쉬운 부위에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비누는 자극이 강한 제품보다 순한 제품이 좋습니다. 보습 성분이 들어있는 약산성 제품이 무난하고 향이 너무 강한 제품은 자극이 될 수 있으니 피하는 편이 좋습니다. 목욕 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물기를 닦을 때 수건으로 비비지 말고 톡톡 두드리듯이 닦으십시오. 그리고 몸이 완전히 마르기 전에 보습제를 발라야 합니다. 목욕 후 3분 이내에 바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습제 바르기를 귀찮아 하시지만 이 습관이 피부를 지키는 핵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분 손실이 빨라지고 특히 겨울철에는 더 심해집니다. 70세 송옥자님은 목욕 후 보습제를 바르는 습관을 들인 뒤 그렇게 가렵던 피부 트러블이 거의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목욕하실 때의 안전수칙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능하면 가족에게 목욕한다고 미리 알려두십시오. 그리고 욕실 문은 잠그지 않는 편이 안전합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휴대폰을 욕실 가까이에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욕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시기 바랍니다. 욕조나 샤워부스에 안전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으면 더 좋습니다. 작은 준비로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목욕 중 어지러움이나 가슴 답답함을 느끼면 참지 마십시오. 즉시 목욕을 중단하고 따뜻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십시오. 증상이 지속된다면 지체하지 말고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70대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목욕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보면 찬 욕실에서 갑자기 옷 벗기, 식사 후 바로 목욕하기, 뜨거운 물에 바로 들어가기, 욕조에서 벌떡 일어나기, 거칠게 때 밀기 이 5가지입니다.
이 습관을 계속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혈관 쇼크, 낙상사고, 피부 손상, 심장 부담 증가처럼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목욕이 다시 휴식과 건강을 위한 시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안전한 목욕법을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목욕하기 10분 전에 욕실을 미리 따뜻하게 데우십시오. 둘째, 식사 후에는 최소 2시간이 지난 뒤 목욕하십시오. 셋째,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 사이로 맞추고 발끝부터 천천히 들어가십시오. 넷째, 욕조에서 나올 때는 단계별로 천천히 일어나십시오. 다섯째, 때를 밀어야 한다면 부드러운 타월로 살살 문지르십시오. 이 5가지만 지켜도 훨씬 안전하게 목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씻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방식을 바꿔 더 안전하게 씻으시라는 뜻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려면 작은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하나라도 바꿔 보십시오. 욕실 온도를 미리 올리는 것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몸이 분명 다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그리고 목욕할 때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70대가 꼭 알아야 할 겨울철 실내 온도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난방비가 걱정돼 춥게 지내다가 큰일 나는 경우를 현장에서 정말 자주 봅니다. 놓치지 말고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목욕 습관도 공유해 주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위험한 습관 중 어떤 것이 해당되셨는지 그리고 어떤 습관부터 바꾸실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십시오.